안녕하세요, Aste입니다. 패치 노트가 방금 공개가 됐네요. 대충 먼저 읽어보긴 했는데 뭐 얘네가 이야기했던 대로 거의 된 것 같아요. 된 것 같아서 오히려 더 이제 재밌을 것 같고 새로운 것들 하는 이제 재미도 많이 생길 것 같아요. 먼저 이제 큰 내용은 어차피 이제 다른 곳들의 다른 유튜브에서 다 올려 주실 테니까 저는 이제 플리커나 인보커 관련된 것만 먼저 간단하게 한번 같이 볼게요. 일단 Ascendancy에서 보면, Ascendancy는 나중에 보고 이제 스킬 변경사항 같은 거에서 보면 대표적으로는 이제 그때 이야기했던 뭐 짓발이나 뭐 stacking 그리고 mana stacking 요런 부분들은 다 너프가 됐어요. 너프가 돼서 이제 뭐 못 쓸 정도의 상황이냐, 그거는 실제로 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다른 빌드들의 파워들도 전체적으로 다 낮아지고 새로 나오는 빌드들도 어느 정도 얘네가 선을 맞춰 놓기로 했기 때문에 비슷비슷할 것 같아요. 뭐 눈에 띄는 건 대마법사가 일단 거의 반타작 났고, 그리고 다른 것들은 크게 볼 게 없고요. 전령, 여기 전령 부분이 있는데 애쉬 전령이 재전령이죠. 재전령 반경이 늘어나고, 그리고 원래 재전령 같은 경우가 여기 보면 최대 생명력 재전령에 보면 여기 과잉 피해, 살상 피해가 최대 생명력의 2% 점화 이렇게 돼 있죠. 이 부분은 효과 대신 이제 과다 피해가 기여함으로 제공합니다. 이 부분은 이제 게임을 실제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과다 피해에 기본 점화 피해로 추가로 기여함. 일단 요 부분 자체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버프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얼음의 전령 너프, 반경이 너프 됐고, 천둥의 전령도 반경이 너프 됐어요. 이 부분은 사실 뭐 크게 체감이 되는 너프들은 아니죠. 아닌데 이제 여기 밑에 보면 전령 관련된 게 조금 더 있는데, 근데 전령이 이제 상호작용을 못하게끔 하도록 한다고 했잖아요. 이제 그 방법을 어떻게 할까 되게 많이 봤었는데 여기 있네. 헤럴드 스킬의 처치 효과가 더 이상 헤럴드 스킬에 서로 발동되지 않는다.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서로 발동되지 않는다로 마무리를 지은 것 같아요. 무슨 상태 이상을 더 걸려야 된다던가 상태 이상이 불가능하다던가 이런 식이 아니고 스킬 자체가 그냥 서로 이제 상호작용이 되지 않겠다. 쌍전령 쓰지 마라. 이제 쌍전령을 쓰든 세 개를 쓰던 네 개를 쓰던 각자 이제 고유의 효과를 각자 발동되게끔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이제 플리커를 하면서 전령이랑 징표 쓰는 메커니즘에는 전혀 관계가 없기 때문에 그거는 그대로 사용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종 같은 경우도 이제 너프죠. 너프 겸 버프, 그냥 뭐 변경이라고 봐야 되는데 요것도 실제로 해봐야 알 것 같아요. 종을 여러 개 쓰는 사람들은 이제 문제가 됐었는데 저희같이 하나 쓰는 사람들은 뭐 요거는 실제로 써봐야지 더 좋은지 안 좋은지는 체감이 될 것 같은 그 정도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stacking 쪽에 변화가 많이 생겼죠. 여기는 제가 보조gem 관련된 거는 보니까 크게 뭐 바뀌는 것들은 없어요. 크게 도움될 만한 것도 없고 도움이 안 되는 것도 없고 기존에 있던 것들은. 이제 고유 아이템 여기가 중요한데, 일단 어둠 저항 주얼이 원래 2에서 4%였잖아요. 그게 이제 2에서 3으로 바뀌었고, 반경이 이제 대형에서 중간으로 바뀌었어요. 지금 보면 여기 대형이잖아요. 이게 중간으로 바뀌었으니까 한 요 정도 되겠죠. 그럼 이제 어둠 저항 쓰는 빌드들은 아마 또 손을 많이 봐야 될 거예요. 이제 그 부분들이 있고, 요거는 이제 다 mana stacking 관련된 부분이고, 그리고 다 mana stacking 관련된 부분이에요. 이 stacking 관련된 부분은 여기 이제 여기 있네. 호화 장갑. 지하 행동의 장갑이 지능 20당 1에서 10. 지금은 지능 1당, 지능 10당이잖아요. 이게 20당으로 됐으니까 그냥 딱 반타작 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지능 stacking 하시는 분들 기준에선 반타작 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공속도 원래 기본값이 3%잖아요. 25당. 근데 요게 20당 1%로 반타작이라고 해야 되나? 반 이상, 이건 반 이상이죠. 예, 너프가 됐다고 봐야 되고, 그렇게 됩니다. 일단 호화 같은 경우는 거의 반 정도 나갔다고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기바람 벨트가 40에서 80이었던 게 30에서 50으로 바뀌었죠. 요거는 반까지는 아니고 한 60, 70% 정도는 살아남은 것 같은데, 예, 요거 두 개가 일단 너프가 크게 됐어요. 그리고 또 이제 저는 사실 얘네랑 기바람보다 가장 큰 적폐라고 해야 되나요? 가장 좋았던 게 이 갇힌 신의 기둥인데, 요게 민첩 10당 공속 1, 원래 민첩 5당 공속 2였잖아요. 10당 공속 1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지능 10당 범위 1, 그것도 지능 5당 범위 2였는데 지능 10당 범위 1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힘 10당 무기 10, 힘 5당 무기 10이었는데 힘 10당 무기 10. 이게 힘 stacking 하시는 분들은 사실 요 갇힌 신도 그렇고 호화도 그렇고 체감이 당연히 될 거예요. 많이 너프가 될 거예요. 너프가 된다는 게 이제 얘만 너프를 시키는 게 아니고 전체적인 밸런스를 너프를 시키는 거라서 이제 정상화가 된다고 볼 수 있죠. 그렇게 따졌을 때는 저는 뭐 이해할 수 있는 범주인 것 같아요. 이게 stacking이 이제 기존에는 stacking, 기존에 강했던 빌드들 stacking이나 mana stacking 뭐 이런 빌드들이 뾰족 튀어나와 있었다면 이제 그냥 남들하고 비슷하게 만드는 정도? 뭐 그 정도의 빌드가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충분히 stacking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메리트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게 좀 아픈데, 숲의 여왕이 이제 500당 1%에서 800당 1%로 바뀌었어요. 이게 타락을 해도 아마 기존의 500보다는 높을 텐데, 그러면 아마 이속이 뭐 제법 많이 떨어질 거예요. 근데 이것 또한 이제 저는 올바른 패치라고 보고요. 이게 게임을 하면 이속이 100%가 넘어가면 그때부터 뭔가 게임의 맛이 좀 떨어져요. 너무 뭐 치트를 쓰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느낌이라서 이것도 밸런스를 맞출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요거 숲의 여왕이 이렇게 너프가 되면 기존의 모리오르를 써가지고, 모리오르는 버프가 됐거든요. 모리오르를 쓰면서 이속 빌드로 다시 하는, 그러면서 스탯을 더 챙기는 그런 반복도 이제 다시 가능해지죠. 저는 근데 숲의 여왕을 쓸 것 같긴 한데, 숲의 여왕을 쓰고 제가 지금 이속이 180이잖아요. 180인데 이게 너프가 되면 한 100 초반대 정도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뭐 그 정도만 돼도 저는 충분히 좋기 때문에 숲의 여왕을 쓸 것 같아요. 숲의 여왕을 쓰면 이제 회피 기반의 빌드가 돼야 되고, 회피가 이제 CI 같은 경우는 너프가 따로 없기 때문에 CI와 회피를 섞어서 쓰면 진짜 정말 안정적이거든요. 죽을 일이 없어요 이게. 그리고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템포도 똑같이 이제 숲의 여왕하고 같이 너프가 됐죠. 저는 요거 두 개 같이 너프한 거는 정말 좋은 방향이었다고 생각해요. 이 게임이 어차피 딜이 만족하고 방어 기제가 만족을 하면 기동성으로 눈을 돌릴 수밖에 없는데, 그게 너무 상식 이상으로 올라가 버리니까 게임의 재미가 반감이 되고, 그래서 템포 쓰는 사람들이, 숲의 여왕 쓰는 사람들이 정말 빨리 폐사를 했어요. 더 이상 할 게 없으니까. 근데 얘도 이제 2에서 1초 되면 무한전멸이 안 되죠. 얘도 뭐 미친 듯한 뭐 200의 이속, 뭐 180 이속 이런 게 이제 안 되니까 이거는 정말 좋은 너프인 것 같아요. 너프라고 말하기도 그렇고 정말 좋은 정상화인 것 같아요. 그리고 모리오르 관련된 것도 내용이 있었는데 여기 찾을 수가 없나? 아, 여기 있네. 모리오르는 이제 원래 옵션이 두 개였잖아요. 모리오르를 보면 여기 옵션이 원래 이제 요거 두 줄이었던 게 세 줄로 바뀌어요. 이제 기존 두 개였던 게 세 개로 바뀌기 때문에 요 부분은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이 부분이 이제 정확하게 뭐를 의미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이템에서 변경사항은 따로 다른 거는 크게 이제 볼 필요는 없는데, 요 균열 반지의 퀄리티 개수가 원래 50이었던 게 이제 40으로 변경이 됐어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stacking에 대한 모든 값들이 다 떨어지겠죠? 근데 이게 떨어지는 걸 굳이 안 좋게 생각할 필요 없는 게 그냥 정상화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모든 분들이 이제 stacking이나 모든 이 stat stacking을 제외하고 모든 stacking 종류들이 기존 다른 빌드에 비해서 강했다는 건 다들 아시니까 그게 그냥 정상화됐다 라는 정도만 보시면 되고, 그리고 stacking을 안 하시고 다른 방법들의 다른 유니크들을 사용해서 지금 보면 쓸만한 유니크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어차피 또 추가가 되겠지만 뭐 이런 겁쟁이 유물의 사슬 뭐 요런 것들도 기발함 대신 충분히 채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낮은 생명력이 그냥 너무 빨리 되기 때문에 낮은 생명력 관련된 노드들이 좋은 것들이 많아요. 이런 낮은 생명력 요런 이제 명중 피해를 많이 주는 것들도 있고 낮은 생명력에 행운을 주는 요런 노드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아마 저는 요 벨트가 좀 재미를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타락하면 90, 원래 75%인데 굉장히 높게 올라가거든요. 요런 친구들도 있고 여러 가지 좀 다양성이 더 많이 생길 것 같아요. 그리고 새로 생기는 유니크들은 이제 너무 많으니까 <laughs> 그 친구들하고 조합을 하면 더 재밌는 빌드가 나오지 않을까. 지금 기존의 시즌 1처럼 다 똑같은 걸 하는 게 아닌 정말 재밌는 빌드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성능들이 고만고만해야지 이게 빌드가 다양화가 되는데 지금처럼 어디 한 곳에 초점이 맞춰져 있으면 다 그쪽으로 몰리잖아요. 뭐 결국에는 또 그렇게 되긴 하겠지만 그래도 시즌 1 때보다는 훨씬 다양성이 많이 생길 것 같다 라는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부분들은 크게 특별한 부분들은 없고요. 얘네가 생각보다 많은 패치를 할 것 같았는데 저는 내용이 많긴 한데 실제로 영향을 주는 내용은 뭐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아요. 그냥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었던 되게 모난 빌드였던 그런 애들이 이제 정상화된다? 저 너프라는 표현을 쓰긴 좀 그래요. 그냥 정상화된다? 라고 보는 정도고, 사실 정말 안 좋은 애들을 버프를 시켜줘야 되는데 그거를 잘 해줬나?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그게 어떻게 돼 있는지. 그 부분은 실제로 뚜껑을 열어봐야 알 것 같고, 이제 요게 인보커죠. 인보커인데 요걸 한번 볼까요? 요 회피가 기존 40%던 게 회피가 50% 감폭으로 너프가 됐네요. 근데 어차피 안 쓰니까 패스를 하고, 그 다음 요 부분 8, 기존 6당 1 주던 걸 8로 바꿨고, 그 다음에 15당 주던 게 20으로 바뀌었네요. 요게 20으로 바뀌고 요게 8로 바뀌었네요. 너프죠. 그러니까 정신력을 조금 더 적게 획득을 하겠죠. 근데 크게 영향은 없을 것 같아요. 어차피 정신력을 땡길 거면 뭐 어둠 저항으로 땡겨도 되고, 이거를 사실 안 쓰는 방법도 괜찮아요. 저는 안 쓰고도 그냥 차라리 장비에서 정신력 챙기는 게 더 편할 수도 있더라고요. 그냥 이걸 빼면 개인을 더 많이 챙길 수 있으니까 뭐 그런 방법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원소 표현, 이거는 진짜 좀 버프를 해줬어야 됐는데 저는 이제 원소 표현을 계속 지금 사용하려고, 다음 패치 때는 요거를 사용하려고 계속 각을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모든 보석 레벨에서 40%의 추가 피해를 입힙니다.
오케이. 요거는 제가 한번 활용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원소 표현 스킬 자체가 이 세 가지의 스킬을 발동을 시키는데 스탯에 따라서 얘가 보통 저희가 트리거 스킬이 굉장히 중요해요. 메타 스킬을 발동시키기 위해서는 트리거 스킬이 중요하잖아요. 근데 트리거를 얘 하나로 되게 많은 트리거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점화에 점화도 걸 수가 있고 감전도 걸 수 있고 동결도 걸 수가 있거든요. 얘를 잘 사용하면, 그러니까 얘를 사용해서 뭐 이런 치명타시 시전이나 뭐 기타 시전에 뭐 다른 겨울의 눈이나 이런 거 구형번개 없이 종을 때릴 수 있는 방법, 종을 빨리 때릴 수 있는 트리거가 개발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얘가 없이도 그 다른 기재들 없이도 점화시 시전이나 다른 시전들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기존에 얘가 스킬 자체가 주문이다 보니까 공격 피해나 공격 관련된 그 스케일링을 안 받으니까 데미지가 너무 낮아서 쓰기가 좀 그랬거든요. 근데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데미지가 낮은 상태에서도 이 메타 스킬의 트리거 역할은 충실히 하더라고요. 근데 이걸 버프를 해주면 저는 요거는 충분히 많은 재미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 관련해 가지고는 제가 재밌는 걸 많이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거는 이런 애들을 좋게 해줘야 되는데 다른 애들은 크게 모르겠어요. 인퍼널 같은 경우는 좀 변화가 많은 것 같고, 일단 <laughs> 스톰위버는 많이 힘들어졌고요. 인보커는 제가 볼 때는 스타터로 매우 훌륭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너프와 버프를 동시에 받은, 기존에 되게 좋았던 스톰위버, 잼링, 인보커 정도 생각하면 너프와 버프를 동시에 받았는데 이 너프가 사실 뼈아픈 너프가 아니거든요. 굉장히 납득할 수 있는, 그냥 뭐 요거 같은 경우도 그냥 아이템으로 해결 가능한 너프고 얘는 버프가 돼 버렸기 때문에 인보커에 저는 사람이 더 몰릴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참 독특한 상황이네요, 이거는. 전 너프를 많이 할 것 같았거든요. <laughs> 요거는 재밌는 부분인 것 같아요. 다른 친구들은 이 잼링 같은 경우는 버프가 됐죠.
유일하게 좋은 기존에 좋았던 ascendancy 중에는 인보커만 살아남았다. 이건 이 정도면 살아남았다고 봐야 되거든요. 살아남았다라고 봅니다. 네. 다들 아시겠지만 그 스타터로 어떤 직업을 하실지는 본인의 취향에 성향에 맞게끔 해야 되지만 너무 특이한 ascendancy를 갖고 있는 경우라면 예를 들면 infernal이나 witch 계열들이 다 그렇죠. 굉장히 특이하죠. 그리고 이번에 나올 리치라던가 리치 같은 경우도 굉장히 특이하죠. 그런 이제 특정한 특별한 ascendancy가 있는 친구들은 사실 build 하나만 할 거 아니면은 좀 지양을 하시는 편이 좋아요. build의 다양성이 굉장히 다양성을 갖기가 힘들거든요. 그 이외로 이제 아마존이라던가 뭐 Ritualist 그리고 뭐 인보커 그리고 스톰위버, 잼링 이런 친구들은 이거 하다가 안 되면은 창을 써도 되고 창을 쓰다가 안 되면은 뭐 마법을 써도 되고 기타 등등 뭐 다 가능해요. 특히 그 중에서 인보커가 정말 좋은 건 이 노드 때문에 melee도 할 수 있고 원거리도 할 수 있고 주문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다양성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에 그리고 아까 patch note에서는 제가 못 찾았는데 으스스한 연애 자체를 일시적으로 비활성화 시킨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에너지 shield를 사용하시는 build들은 조금 문제가 되겠죠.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저는 일단 요거에 대한 해답은 이미 찾아놓은 상태고 제가 지금 혼의 춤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회피 stacking을 해가지고 이속을 땡기면서 혼의 춤을 사용하니까 혼의 춤의 에너지 보호막이 획득량이 3500이죠. 이게 죽을 일이 없더라고요. <laughs> 제가 해보니까. 으스스한 연애보다 오히려 더 안정적인 느낌이 들어요. 근데 이거는 회피 stacking이 안 된 상태면은 혼의 춤을 사용하기가 쉽진 않을 거예요. 이 에너지 보호막 회복량이 너무 작으니까. 그래서 저는 새 리그에서도 아마 숲의 여왕을 기본에 두고 인보커의 build를 만들 것 같아요. 회피를 한번 맛보니까 회피만 썼을 때 CI를 안 쓰고 회피 stacking을 했을 때랑 CI를 쓰고 회피 stacking을 할 때랑 정말 하늘과 땅 차이더라고요. 이게 CI가 여기 tooltip에 적혀있는 것 이상의 방어 기제를 가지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는 숲의 여왕을 무조건 끼는 상태로 이제 이속은 100 초반 정도를 노리면서 회피 stacking을 하는 쪽으로 그렇게 아마 build를 잡을 것 같습니다. 안타깝게도 이제 방어 기원은 인퍼널을 제가 이제 부캐로 같이 하고 있었는데 방어 기원 자체가 그냥 아예 이제 못 쓰게 바뀌어가지고 이게 참 안타깝더라고요. 뭐 짓발 같은 경우는 nerf되는 게 당연한데 방어 기원을 저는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었나 싶긴 한데, 방어 기원이 보통 이제 인퍼널을 하면 백댐을 받아서 하잖아요. 그 부분을 이제 백댐으로 에너지를 획득을 못하게 아예 바꿔놨더라고요. 그것도 뭐 어떤 이제 고수분들이 찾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저는 인보커가 메인이다 보니까 인보커를 먼저 재밌는 build들을 많이 만들고 그리고 나서 할게요. 예. 일단 패치 note는 간단하게 그 정도 보시면 되고요. 뭐 너무 nerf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stacking 하시는 분들은 정상화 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stacking도 그냥 기존처럼 그대로 하셔도 될 것 같고, 더 좋은 build가 있으면 더 좋은 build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뭐 못 쓰게 만든 정도는 제가 볼 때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보스를 뭐 한 1초에 잡을 거 3, 4초에 잡는다? 뭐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간단하게. 패치 note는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고요. 오늘 밤이나 뭐 보고 라이브를 한번 켜서 상세하게 한번 다른 것도 읽어볼게요. 같이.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